안녕하세요, K군님.
네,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저희 매니저시잖아요.
아, 예, 예.
어, <laughs> 열심히 해주셔가지고. 근데 오늘 저희 훈련을 같이 하셨는데, 음, 처음에 저희 듀엣 훈련할 때 이렇게 받으셨을 때 느낌 좀 여쭤보고 싶어요.
예. 어, 듀엣, 어, 그, 듀엣 로미는 처음 받아봤는데, 일단, 어, 두 분이서 이렇게 함께 해주시는 게, 그러니까 너무 약간 재밌으면서도 신기했고, 그리고 일단 더 안정감을 좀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한 분한테 받았던 에너지라면 두 분한테 받으니까, 동시에 받으니까 뭔가 더, 더 깊게, 더, 예, 좀 더 웅장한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음, 음.
예, 예, 예.
웅장한 느낌? 음, 음악으로 치면 여러 가지 조화가 되어 있는 그 화음?
예, 약간, 예, 약간 오- 그 오케스트라, 예,
어, 그러시구나. 그리고 저희가 오늘 훈련하는 모습을 보시고, 데모도 받아보시고, 또 다른, 음, 건식?
예, 예, 예,
그다음에 어느 정도 그, 뭐라 그래야 되나, 치료의 목적을 둘 수 있는 그런 동작을 받아보셨잖아요.
예, 예.
그때는 또 어떠셨어요?
어, 일단 제가 몸 자체, 그러니까 전체, 그러니까 제 몸 자체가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헤비해가지고 전체적으로 좀 순환도 잘 안 되고 평상시 앉아서 많이 일을 하거든요.
음, 음,
그래서 혈액순환도 잘 안 되고 그러는데, 그러니까 오늘 좀 그런 혈액순환에 도움되는 로미를 받은 것 같아서 일단 개운하고, 그리고 소화, 방금 전에 식사도 했는데 식사 후에 받았는, 예, 받았는데 이게 좀 더 이렇게 뭐라 해야 되나, 어, 뭐 소화된 느낌 막 그런 게 받아서 일단 좋았던 것 같아요.
음, 음.
예.
그러면은 페이스를 또 받으셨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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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굴도 받았는데, 예,
페이스를. 페이스를 받아보시니까 그 전의 모습과 어, K군님의 그 지금의 모습이 선, K군님이 거울 보셨을 때 달라졌다고 말씀해 주셨는데 어떻게 좀 달라진 것 같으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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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여기 붓기가 항상 있었는데 좀 붓기가 빠진 것 같아서, 예, 약간 뭐 또 화면, 화면으로는 또 여전히 이렇게 보이겠지만은 방금 전에 화장실 갔다 왔는데 거울 보니까 좀 빠진 느낌이 들어서 어, 좀 확실히 달라지는구나.
예, 예. 음, 음, 음.
예, 이런 좀 효과가 있구나.
음, 얼굴이 좀 더 이렇게 갸름해 보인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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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그러면 약간 우리가 보통 보면 이렇게 경락을 일부러 얼, 얼굴을 이렇게 올리려고 사람들이 많이 받잖아요.
예, 예, 예,
이제 그런 느낌을 지금 받고 계신가 봐요. 그러면은.
예,
음, 그러시구나. 그리고 저희가 아까 여러 명이서 저희 로미스트들이 여러 명이서 또 한꺼번에 이렇게 훈련도 하고 옆에서 이렇게 해드렸는데 여러 명이서 이렇게 받, 했을 때 받았을 땐 또 어떤 느낌이시던가요?
예, 예. 어,
저희가 지금 몇 명이지? 여섯 명이었나?
네, 한 여섯 명 되셨는데 거기에 이제 마을 선생님까지 일곱 명, 네, 뭔가 이렇게 회오리를 치는 느낌이었어요.
<laughs> 네. 음, 음.
그 순간순간 확확확 돌아가면서.
어, 어, 어.
근데 전체적으로 그, 그 안정감은 여전히 좀 느꼈고, 그러니까 좀 편안한 속에서.
어.
근데 이제 오늘은 순환 위주, 스트레칭 위주로 좀 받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어 뭔가 이렇게 그러니까, 그러니까 막 십 년 묵은 체중이 이렇게 뻥 뚫리는 느낌?
음.
예, 그런 좀 이렇게 안에 쌓였던 노폐물이 좀 빠져나간 느낌이 들어서 예, 몸도 좀 개, 개운해지고 진짜 말 그대로 좀 치료되는 느낌?
음. 음. 음.
예, 받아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
음. 그 오늘은 저희가 음, 통증?
네,
통증 치료에 해당하는 그런 기법들을 저희가 배우고 훈련하고 이렇게 또 K군님께서 또 데모를 해주시고 받아보시고 그러셨을 때, 어, 이게 다른 타 테라피들과 이렇게 구분 지어졌을 때 어떤 게 좀 달랐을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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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통증 치료 부분에 있어서 로미로미를 했을 때 통증 치료와 이제 일반적인 통증 치료가 들어갔을 때 다른 테라피들과의 차이점이라고 보시면 뭐 좋다 안 좋다가 아니라 어떤 차이점이, 차이점이 있는지 이런 걸 좀 여쭤보고 싶어요.
음, 네, 네, 어, 네, 어, 어,
보통 이렇게 경락 아니면 스포츠 뭐 이런 쪽이랑 그다음에 저희가 로미로 이렇게 통증 치료가 들어가는 그런 기법이 들어갔을 때의 느낌, 받으셨을 때의 느낌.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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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일단 일반 스포츠나 그런 어, 어, 마사지 같은 경우에는 일단 뭐 잘하시는 분한테 받으면 시원한 건 마찬가지인데, 근데 일단 뭐 그거 같아요.
음.
로, 지금 로미 여기서 받는 거랑 그거 큰 차이점은 일단 사람에 대한 존중을 일단 해주시고 그거에 대해서 그게 테라피랑 접목이 되기 때문에 사랑받는, 그러니까 뭔가 이 받는 사람 입장에서 뭔가 사랑받는 느낌이 들었어요.
음. 음.
그리고 일단 예, 그런 마음에 존중되어져서 너무 기분이 좋고, 그리고 일반 마사지는 말 그대로 그 몸, 몸만 이렇게 좀 이렇게 풀어주는 그런 게 있다면은 로미 같은 경우에 몸과 풀어지는 동시에 정신적으로라든지 심리까지 그걸 이제 같이 풀어준다는 느낌?
음. 음.
그런 치료까지 해준다는 느낌이, 그러니까 플러스 알파 같아요.
음.
그러니까 로미는 심리적인 치유와 그 마음의 심신까지 좀 더 더 깊게 파고 들어가서 더 딥하게, 예, 그게 가장 최종적인 목적, 목적 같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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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테라피로서. 로미 테라피, 예, 예, 마음 안정.
마음의 안정. 음.
음, 음,
그러시면 그냥 보통 일반 다른 테라피들과 그냥 비교를 하자면, 어, 받으셨을 때 근육이, 근육에 느껴지는 그 힘이라는 게 음, 부담스러우셨는지 아니면 과하다고 느끼셨는지 아니면, 아니면 약하다고 느끼셨는지 그런 부분들을 좀 여쭤보고 싶어요.
예, 예, 어, 예, 어, 어, 예, 어, 예.
음.
그러니까 보통 로미 하시면, 로미면은 보통 그냥 그 아로, 그 아로마 오일이 들어가서 부드럽게만 한다는 걸로 보통 알- 알고 계시는데 저도 그렇게 알았거든요. 근데 여기 와 보니까 전혀 그런 게 아니고 어 일단 거- 의외로 건식을 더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근데 그 스트레칭 기법이라든지 그런 거는 뭐 어디 가서나 다 받을 수 있겠지만은 뭔가 굳이 그 한 분야를 거기가 아프다고 거기를 꼭 만져서 피로를 그러니까 근육을 푸는 것도 있겠지만은 꼭 그게 아니더라도 어 예를 들어 그 뭐 그 다리를 굳이 그러니까 뭐라고 해야 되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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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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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다리적인 국소 부분만 푸는 게 아니라, 음,
그러니까 오히려 아까 마우 선생님께서 하시는 게 머리 머리 쪽으로 통증을 이렇게 머리 쪽으로 이렇게 툭툭툭툭 치시면서 로미를 해주시는데 그게 다리까지 전달되는 느낌이 들어 예, 그런 게 특이한 장점이 있고 예, 예, 온몸에 파도가 치면서 그런 약간 이제 그런 그런 흐름이 이제 전체적으로 다 들어가는 게 일단 신기했고 그리고 또 재미 또 재미가 있어요, 개인적으로는.
음, 그쵸. 어, 파동이 다 전달이 되죠. 음,
예, 약간 이제 쇼맨십도 하시면서 같이 이렇게 턴도 도시면서 이렇게 하시는 것도 있고 그러니까 보는 재미도 있고 또 받을 때도 뭔가 독특하고 예, 그래서 일단은 일단 어떻게 설명하기가 참 애매해요, 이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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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일단은 한번 받아보시기를 일단은 먼저 추천해드리고 받아보시고서 나서 그 다음에 제 얘기를 들으시면 아마 좀 더 이해가 빠르실 것 같습니다.
음. 근데 보통 일반 분들이 어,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제가 여쭤보는 건데, 근육을 저희가 그냥 보통 사람들이 이해하기 쉽게 풀어드린다 이랬을 때 그 느낌, 그 힘이 강하게 들어갔을 때 아프셨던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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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보통 스포츠나 경락 같은 경우에는 강하게 들어가면 우리가 아프잖아요.
아니요, 아프진 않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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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맞아요.
예. 근데 강하게 들어갔을 때 근육의 느낌을 좀 설명해 주시면 좋겠어요.
예, 예. 어, 예, 어.
어떠셨는지. 근육이 받았던 느낌. 음,
보통 아프게 받으면 겉에만 막 이렇게 돌거나 약간 먹늘거나 막 이렇게 아, 아픈 경우가 있는데 이건 아예 속근육까지 풀어주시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예. 그게 이제 심신의 안정까지 더 이제 깊이 파고든다고 해야 되나? 그게 결합이 되는 것 같아요.
음, 음,
심신 안정과 몸의 피로감과 이런 게 같이 융합이 돼서 그거를 이제 전체적으로 풀어주신다는 느낌이 들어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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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그럼 그 강한 힘이 들어갔을 때 근육 자체가 아프시던가요? 아니면, 음, 음,
아니, 아프진 않았어요. 예, 아프진 않고 오히려 그리고 또 일반 경락이나 그거보다는 그 압이라든지 그런 게 좀 어떨 어쩔 때는 또 약한 게 느껴질 수 있는데 근데 약하다 약하게 받는다 해서 그게 근육이 안 풀어지거나 그런 건 아니더라고요. 오히려 더 어, 어, 이렇게 그냥 살짝 했는데도 되게 시원하네.
음, 음, 음,
예, 그런 부분을 좀 많이 또 느끼게 되고 그리고 확실히 마우이 선생님은 진짜다라는 걸 좀 느꼈어요. 그러니까 다른 뭐 therapist 분들이 마사지를 뭐 삼십 분이나 육십 분이나 길게 하, 하셔야지 뭔가 이렇게 그 근육이 풀어지거나 그런 느낌을 받는다면 마우 선생님 그냥 한 손, 손가락이라든지 두 손가락으로 그냥 혀를 딱 짚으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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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그걸 딱 중심적으로 잡고서 그것만 살짝 흔들면은 전체가 몸이 흔들면서 다 근육이 시원하게 풀어지는 그런 느낌을 받아서 그게 일단 되게 신기해요, 진짜.
음, 음. 그쵸. 음, 음, 음. 음. 그러면은 보통 이렇게 저희가 간간이 어, K군님께서 이렇게 뭐 와주셔가지고 뭐 데모도 해주시고 이렇게 받고 가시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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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받아보고 가시잖아요. 그러고 나서 한 이, 삼 일 후나 아니면 일주일 후에까지의 내 몸 상태가 어떤지 한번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예, 예. 음,
좀 어, 보통은 일주일 뒤에 이렇게 고객님들이 오셔가지고, 아, 나 이랬어요.
음, 예, 예,
라고 표- 표현을 해주세요. 어, 그래서 그 간에, 어, 오시기 전과 오시고 나서 받으시고 난 다음에 그 애프터 뒤에가 몸의 컨디션이 어떠신지가 좀 궁금해요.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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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일단 어, 저 같은 경우에는 맨날 야근하고 그 다음에 아침에 퇴근하는 바람에 이제 많이 좀 피로가 많이 쌓이는 편인데, 근데 더군다나 잠도 잘 못 자고 데모 받으러 오긴 해요.
고객님께서. 어. 음. 음. 어, 네. 음, 오늘도, 맞아.
예, 예, 예. 한 두세 시간 자고 오게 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피곤하지가 않아요.
음,
일단 받으면은 일단 그 진짜 좀 전에도 뭐 식사를 했지만 소화가 되는 느낌이 들면서 이게 지금 오히려 지금 잠이 깨면서 지금, 머, 지금 머리가 지금 되게 맑아졌거든요.
음, 음,
예.
음,
그래서 요게 좀 이런 느낌이 계속 좀 길게 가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다른 뭐 마사지나 그런 거는 그냥 받고 나서 그 순간뿐이더라고요.
음,
하루 지나면 똑같아요. 아침에 일어나면 똑같이 쑤시고.
음, 음, 음,
근데 로미는 확실히 정신까지 이제 이게 겸비하다 보니까 예, 전체적으로 좀 더 이게 이런 맑은 정신으로서 피로감도 풀리는 이런 느낌이 좀 더 오래 가는 것 같아요.
음, 음.
예.
아까 저기 뭐지 다른 어떤 이제 선생님께서 선생님께서 받으셨을 때 몸이 되게 가벼워졌다 이런 말씀 해주셨거든요.
음. 예, 예, 맞아. 예, 예,
근데 사실 저희가 로미로미 그간에는 저희가 항상 로미는 선해야 된다, 로미는 진심이어야 된다 라고 말을 했지만 실질적으로 일반 분들께서 받으셨을 때는 그 마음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저희가 전달해드리는 에너지이기에 받으셨겠지만 음, 실, 더 궁금해하시는 부분들이 아무래도 몸에서 어떤 반응을 일으시, 일으키는가, 그 전과 후가 어떻게 다른 느낌일까, 이제 그게 제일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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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예,
일반 분들은.
음,
음, 그냥 간단하게 말씀을 해주신다면 받았을 때 전이랑 받았을 때 후랑 간단하게만.
음, 음. 받기 전에는 그냥 진짜 피로감에 찌들면서 이렇게 그냥 딱 오게 되는데 받고 나면 일단 개운해요.
네.
개운하고 제가 그 소화기관이 되게 약한데 기관지도 막 약하고 근데 일단 그게 좀 치료되는 느낌이에요.
음,
예.
음,
그거에 맞춰서 이제 에너지까지 제일 중요한 건 에너지 같거든요.
음,
그 로미 선생님들의 에너지가 저까지 이게 느껴지다 보니까 하시는 로미 선생님도 피로가 풀리시고 같이 같이 막 이게 그러니까 저만 받아서 좋은 게 아니라 하시는 분도 좋은 그런 로미 같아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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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참 이게 여러 가지 느낌이 들어서 말로 참 표현하기 애매해요. 근데 일단 제가 느낀 대로 말씀드릴게요.
음.
제가 예, 말, 말주변이 이렇게 있지만 예, 예, 예.
네, 네, 네. 네, 아, 아닙니다. 그냥 선, 느끼시는 대로, 말대로.
그래서 이런 그냥 몸만 피로되는 게 아니라 정신적까지 정신까지 이게 피로가 풀리니까 아무래도 좀 더 예, 앞으로 이렇게 생활에 있어서도 좀 더 이렇게 활력소가 되는 것 같고 예,
음, 음. 그러시면 마지막으로 로미로미라는 것에 대해서 어, 다른 분들에게 말씀해 주시고 싶으신 음, 부분이 있다면 뭐라고 말씀해 주실까요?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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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로미는 정말 그 그냥 일반 테라피랑 다르게 이게 물론 일반 테라피도 근육이나 이제 그런 걸 풀어주는 거지만 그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로미 같은 경우에는 정신 그런 맑은 정신까지 이렇게 같이 접목시켜서 예, 이렇게 진짜 에너지까지 전달해 주시기 때문에 그런 장점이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리고 음악과 함께 예, 그 음악과 함께 이렇게 로미를 받으니까 뭔가 더 이렇게 다이나믹하고 재밌어요. 저는 진짜 여기 올 때마다 되게 재밌어서 유쾌하고 그래서 꼭 한 번씩 기회 되시면 오셨으면 좋겠어요.
음. 음, 네, 알겠습니다.
예, 예,
저희가 항상 음악 치료가 같이 들어가고 실질적으로 음악 치료에 심신의 치료를 치유, 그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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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정까지, 예, 예, 예,
심신의 안정, 그다음에 근육 수축 이완, 노폐물까지 쫙 빼드리고 부종도 빼드리고 그럼으로 해서 다이어트 효과까지 있는 그런 테라피라는 거를 K군님께서 음, <laughs> 어, 그런 효과들이 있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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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딱 정리해 주시네, 진짜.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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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희가 로미로미가. 그래서 많은 분들이 어, 그런 로미에 대한 음, 체험을 하시고 그 느낌을 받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음,
K군님 오늘 또 이렇게 솔직한 말씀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예, 아, 예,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아, 말을 너무 못하네.
음, 아니에요.